쿠킹덤에서 제일 맛있어 보이는 쿠키 이상형 월드컵. 아, 이거 뭐야, 근육맛 쿠키. 차라리 허브가 낫겠다. 아, 근육맛 이상할 것 같아. 어? 근육맛 쿠키를 먹으면은 단백질 높겠지? 프로틴 맛날 듯. 프로틴도 맛있는 거 엄청 많은데. 프로틴도, 아, 나 프로틴? 그냥 프로틴은 그거거든요? 약간 분유 맛 나요. 야, 무맛 프로틴 먹어봤는데 약간 맹, 밍밍한 분유 맛 나요. 닭가슴살 맛. 아니야, 그것보다 나은 것 같아. 아, 나 허브도 별론데. 아, 근육 먹으면 치아가 고장날 것 같은데요. 아, 내가 이거 물, 먹어봤어요. 프로틴 무맛. 근육맛 프로틴 아니었어. 이제 프로틴이라고 치면은 일단 근육이 나은 것 같아요. 일단 몸 생각하면 근육. 허브는 나 별로야. 허브는 아, 난 풀 싫어요. 눈설탕 대 딸기. 아, 이거 딸기지. 눈설탕 그냥 달기만 하잖아요. 그냥 아무 맛 없는 그냥 단맛. 그냥 말 그대로 설탕이네. 설탕보단 딸기 맛있지. 설탕. 빠이. 민초 대 에스프레소. 어, 요거는 생각해봐야겠네. 에스프레소 맛있는데. 에스프레소? 민초파. 아, 반민초. 민초도 맛있긴 하겠는데. 아, 네, 에스프레소 맛있어요. 네. 그 빵 같은 거 먹어봤는데 맛있더라고요. 에스프레소. 아몬드 대 체리. 와, 둘 다 맛있겠는데? 약간 저는 약간 자극적인 거 말고 좀 부드러운 거 좋아해요. 아, 부드러운 거 말고 약간 밋밋, 그냥 자극적이지 않은 거. 아몬드. 아, 나 아몬드 맛있는데 체리도 좋은데. 체리. 체리 약간 좀 달콤하거든요. 아, 체리 맛 톡톡 튈 듯. 아, 근데 내 입맛에는 아몬드로 갈게요. 자극적이지 않은 게 좋아요. 아몬드. 아, <laughs> 이거 뭐야, 어떡하지? 양파도 싫고 당근도 싫은데? 이거 어떡하죠? <laughs> 나 이거 어떡하지 모르겠는데? 나에게, 나에게 이거 어떡하란 말인가? 당근? 차라리 당근이 낫나? 아, 양파, 그치. 양파보단 당근이 낫겠지? 아, 이거, 이거 고민되네. 양파 맛, 양파링! 양파링. 당근. 아, 당근이냐 양파냐. 아, 토끼. 당근 맛. 당근은 뭐 눈에 좋고, 양파도, 양파링 생각하면은 양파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양파로 해야지. 당근 맛 과자는 없는 것 같아. 양파링을 생각해서 양파 쿠키. 이거는 뱀파이어는 별론데? 블랙베리가 낫잖아요? 아무래도 베리가 있는 쿠키가 좀 더 맛있을 것 같아요. 뱀파이어는 뭐지? 토마토라고 해야 되나? 아, 흑양파이어 양파는? 아, 이거 역시 블랙베리죠, 이거는? 블랙베리. 역시 블랙베리죠. 오케이. 블랙베리로 갈게요. 파르페 대 망고. 와, 파르페. 이거 파르페가 이길 것 같은데? 솔직히 망고도 좋긴 한데 저는 파르페도 맛있을 것 같아요. 어, 망고? 망고 좋아하는구나. 파르페도 나쁘지 않은데. 파르페, 망고. 근데 파르페 맛은 뭘까?
어, 망고 맛있겠다 그때. 아, 망고 겁나 좋아하는구나. 망고냐 파르페냐. 파르페냐 망고냐. 저는 파르페 갑니다. 아, 애플망고예요? 어, 애플망고도 맛있는데? 그냥 망고는 먹어봤는데 그냥 그랬고, 애플망고는 또 나는 맛있던데. 아, 뭐하지? 아, 파르페 할까? 레인보우 망고도 있다고요? 나는 저는 파르페. 이 좀 더 맛있을 것 같아. 오, <laughs> 이게 뭐야? 탐험가는 무슨 맛 쿠키야 이거? 이거는 거의 딸크가 높긴 한데 한번 들어볼게요. 탐험가는 무슨 맛이죠? 엄청 엄청 그냥 뭐 그냥 그럴 것 같은데? 이건 당연히 딸크죠? 그쵸? 탐험가는 <laughs> 딸기 딸기 크레페지. 오케이. 탐험가는 아유 아니지. 어, 칠리 뭐야? 연금술사. 아, 진짜 칠리 싫어. 쿠키의 매운맛은 안 맞는 것 같아. 아, 탐험가는 고소한 맛. 연금술사? 얘는 무슨 맛이에요? 매운 것보다 낫겠지? 쿠키가 맵다. 항상 해봤는데 별로일 것 같아. 연금술사 상한 것 같아. <laughs> 상한 것 같아. 아, 뭐하지? 둘 다 그냥 거기서 거긴데. 매운 거 솔직히 안 맞을 것 같긴 한데. 떡볶이나 막 그런 것도 아니고. 입에서 연구한다고? 아, 한입 베어 물고 음. 아, 연구하느라 머리 일주일 안 감아서 상한. 아, 이런. 아, 이거 어렵다. 전 가운데서 아, 칠대 있네요. 결국엔 칠대 있어요. 라즈베리. 오, 라즈베리 맛있겠다. 불꽃 정령은 그냥 뜨거운 쿠키 아니야. 뜨겁고 매운 쿠키. 라즈베리가 좀 달달한 쿠키. 물론 불꽃 정령 쿠키는 좋긴 한데 맛으로 따지면 라즈베리지. 이건 뭐야? 어, 불꽃 정령 그거라고요? 뭐죠? 불닭맛? <laughs> 불닭맛이라니. 차라리 라즈베리가 낫지. 아, 웨울프가 후추였죠. 정글전사는 뭐예요? 아, 정글전사 베리 맛이에요? 웨울프가 이제 후추예요, 후추. 그 약간 그 스토리 봤는데 후추 냄새 난대요. 자, 후추맛 쿠키냐 아니면은 정글전사 베리맛. 베리가 낫겠지. 후추는 <laughs> 아, 후추는 별로일 것 같아요. 후추맛 쿠키, 베리맛 쿠키. 그럼 베리지. 정글베리맛 쿠키 딸이라는데, 아, 그러면 베리겠지? 아, 맞아 맞아요. 그 왕국의 베리맛 쿠키 딸일 거예요. werewolf 먹고 늑대로 변신. 아니, 그거 아니지. 그냥 맛으로 따집시다. 자, 정글전사 맛으로 따지고. 자, 요거는 아, 나 슈크림 할래. 자, 아보카도 좀 안 먹어요. 아보카도는 좀 뭐라고 하지? 약간 느끼하다고 해야 되나? 역시 슈크림이죠. 아보카도는 제 스타일이 아닙니다. 슈크림 맛있겠다. 어, 좀 약간 달콤할 것 같아요. 오, 에클레어가 뭐죠?
와일드베리가 좀 더 맛있을 것 같고, 에클레어는 뭐지? 아, 아보카도는 비건들 위한 쿠키. 뭐가 좋을까요? 와일드베리 아니면 에클레어? 에클레어가 뭐지? 검색해볼까? 오, 프랑스 제과의 한 종류래요. 오, 이거 맛있어 보이는데? 에클레어? 아, 에클레어 알겠다. 아, 에클레어 맛있어요. 에클레어 그 아무것도 안 바른 거 먹어봤거든요? 맛있어요. 이건 에클레어지. 고급 쿠키네. 어, 이거 좀 맛있어요. 아, 모카맛. 차라리 마들렌이 낫지 않아요? 모카는 그냥 소마냐. 모카 어떻게 먹어? 자, 이거는 생각도 안 합니다. 바로 마들렌 갈게요. 이걸 왜 모카를 해? 마들렌 가고. 무화과 맛, 닌자 맛. 모카솜 맛있다고요? 모카솜? 모카솜 먹을 수가 있나? 아무튼 이제 닌자, 무화과. 닌자는 무슨 맛이에요? 일단 무화과는 맛있어요. 달달하죠? 무화과지. 역시. 닌자 맛 무슨 맛인지 궁금. 저도 궁금하긴 한데 일단은 눈에 띄는 거는 무화과니까 무화과로 갈게요. 싱싱하고 달달한 맛. 아, 맞아. 무화과 그 뭐 먹었지? 케이크 비슷한 거 먹었네? 파운드 케이크인가? 어, 달달했어요. 달토끼 대 라일락. 아, 라일락은 좀 별로일 것 같아. 제 꽃이잖아요, 꽃. 라일락 꽃. 그냥 향만 좋은 맛없는 쿠키일 것 같아. 달토끼는 이제 꿀떡이라고 해야 되나? 꿀떡이라고 해야 될까요? 아니면 무지개떡이라고 해야 될까요? 꿀떡이 맛있을 것 같은데? 달달한 쿠키. 어, 갑자기 배가 고프다. 아, 맛있겠다. 달토끼로 할까? 라일락은 좀 그냥 꽃. 라일락 맛 쿠키 먹는 순간 응급실 실려가. <laughs> 왜요? 약간 독 같은 건가? 그냥 독같이 생겼나? 독. 그러면 달토끼 할게요. 달토끼. 오빠서는 달토끼 무지개떡일 듯. 그쵸? 무지개떡 같겠죠? 먹는 게 꿀떡이니까 그래도 떡이 맛있긴 하죠. 라일락보다 낫겠다. 그래, 달토끼. 자, 그 다음에 에스프레소 대 무화과. 음, 무화과는 내 딴 좀 달아. 저는 에스프레소 갑니다. 아, 무화과. 미안합니다. 에스프레소를 해버렸어요. 라즈베리 대 정글전사. 오, 라즈베리. 정글전사. 라즈베리? 그 케이크 보면은 약간 그 빨간색으로 잼처럼 돼 있는 거 있죠? 블루베리 잼하고 이제 라즈베리 잼, 빨간색 잼 같은 거. 그게 라즈베리예요. 흰색 케이크 보면은 위에 빨갛게 점 잼처럼 돼 있는 거. 동글동글한 빨간색 들어가 있고 그게 라즈베리. 설명 괜찮나요? 라즈베리 아닌가? 그게 라즈베리 아닌가? 아, 그 라즈베리 맞을 거예요. 아니면 어떡하지? 아무튼 그 빨간색 잼 같은 거. 그럼 저 머리카락이 <laughs> 머리카락이 잼. 이건 라즈베리다. 한데 이거는 정글사는 뭔지 모르니까. 아, 블랙베리 갑니다. 이거는 이거는 생각할 시간 없어요. 시간이 아깝습니다. 블랙베리.
그 다음에는 달토끼랑 딸기. 아, 딸기도 맛있는데. 딸기로 할게요. 떡보단 딸기지. 딸기맛 쿠키. 그 다음에 슈크림 대 딸기 크레페. 와, 요거는 좀 어렵다. 슈크림 대 딸기 크레페? 슈크림은 어떤 슈크림이죠? 그냥 그냥 크림이 다른가? 그 노란색 크림인가요? 노란색 그, 아, 그건 커스터드인데. 슈크림? 그냥 그 생크림 아니야? 어, 이게 슈크림. 아, 이게 슈크림 마, 맞네. 아, 이거 슈크림 할게요. 난 딸기보다 슈크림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좀 달달하고 좀 부드러운 슈크림으로. 오, 아몬드 대 에클레어. 아몬드, 에클레어. 뭐가 좋을까? 아, 둘 다 맛있긴 한데. 아몬드냐 에클레어냐. 에클레어? 이제 아몬드는 그냥 뭐 고소한 거 빼고는 없을 것 같고, 에클레어가 좀 더 맛있을 것 같긴 하다. 에클레어 갑니다. 에클레어 우승하는 거 아니야? 아, <laughs> 이거는 마들렌이다. 근데 솔직히 마들렌 빵은 맛 없는데. 아, 근데 맛이니까 이거는 맛있어 보이는 쿠키니까 이걸 할게요. 자, 이건 아, 이건 파르페지. 이거 엄청 맛있어 보이잖아요? 초코도 꽂혀있고 베리도 있고 잼도 있어. 이건 파, 당연히 파르페지. 매운 고추 못 참죠. <laughs> 참아야지 이건. 왜 못 참아. 오, 블랙베리. 아, 이건 슈크림인데? 이건 슈크림. 이건 슈크림에 한 표 할게요. 블랙베리는 그냥 그냥 뭐지 이게? 근데 그냥 베리일 것 같아요. 그냥 무난한 베리. 아, 결승선이다 거의. 슈크림이 좀 맛있을 것 같아요, 블랙베리보다는. 슈크림. 나 마들렌 맛 없는데. 아, 블루베리는, 아, 블루베리 맛 났듯 블랙베리가 비슷한 것 같아요. 블루베리나 뭐 블랙베리나. 라즈베리? 솔직히 마들렌은 내가 맛없는 거 먹어서 그런가? 쿠키 플러스 잼? 잼. 아, 라즈베리도 맛있겠다. 근데 마들렌은 맛이 없어. 내 개인적으로 맛 없었어. 맛있는 거 먹으면 맛있겠지만 거의 맛없는 거 먹은 것 같아. 오, 에스프레소. 딸기. 어, 저 사탕은 덤인가요? 사탕은 덤인가? 쿠키 플러스 사탕인가? 야, 이거 뭐지? 이 쿠키를 먹는다 치면은, 아, 원 플러스 원이라고? 어, 사탕 저거 맛있어요. 사탕 할까? 아, 딸기도 맛있을 것 같긴 한데 에스프레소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사탕은 이벤트. 아, 원 플러스 원이냐 에스프레소냐? 나 에스프레소. 커피 좀 좋아하거든요. 야, 요거 에클레어 파르페. 나 파르페가 이길 것 같아. 아, 이거 봐봐요. 지금 잼도 있고 여기, 여기 베리도 있고 초코, 이게 뭐라고 하지? 초코 스틱? 약간 뭐 빼빼로 같은 것도 있고. 얘가 그냥 이길 것 같은데? 에클레어도 맛있긴 한데 그래도 뭐 파르페가 좀 더, 어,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와, 에스프레소 라즈베리. 잼 같은 것도 있고 하니까 라즈베리가 좀 더 맛있을 것 같아요. 라즈베리 갑니다.
고급 쿠키 패배. <laughs> 슈크림 대 파르페. 어, 저는 아, 슈크림. 아, 뭘 하지? 무난한 슈크림이냐, 화려한 파르페냐. 아, 뭐가 좋을까. 맛있는 거, 맛있는 거. 진짜 파르페냐 아니면 슈크림이냐야. 아, 뭐가 좋지? 음, 다 좋은데. 슈크림, 파르페. 오케이, 파르페. 파르페 슈크림을. <laughs> 아, 이건 파르페다. 저는 파르페 이겼습니다. 내 마음속에 맛있어 보이는 쿠키는 파르페. 오, 저한테는 이게 우승했어요. 짝짝짝짝 우승했습니다. 자, 한번 이제 그거 봐야지. 랭킹. 오, 슈크림 일 등이야. 오, 파르페는 어딨어? 아, 구 위네. 아, 이런. 어, 파르페 저거 심지어 잼도 있어. 그니까요. 슈크림이 일 등이고 이 등이 라떼. 라떼 그냥 우유인데? 완전 맛 없어 보이는데? 어, 팬케이크도 맛있어 보이긴 하다. 근데 좀 이것도 그냥 팬케이크에 시럽 뿌린 맛. 그게 다일 것 같아. 다크초코는 좀 쓸 것 같고, 어, 마들 맛 없는데. 라떼만 그냥 말 그대로 그냥 우유에 우유. 라떼 카페라떼라고 해도 그냥 꼭 그냥 우유? 커피 우유만? 아, 목소리 대박. 아이, 들어봤지. 다크초코는 쓸 것 같고요. 마들렌은 내 기억 속에는 맛 없었고, 민초는 그냥 그래요. 에스프레소 높네. 어, 그치. 에스프레소 은근히 맛있거든요. 파르페는 구 위. 아, 아쉽네. 아, 민트초코 육 위인 거 보면 민초단에 올린 듯. 뭐 좋아하는 사람 많겠죠 그러면. 파르페는, 아, 파르페 구 위다. 아쉽다. 야, 꼴찌 보죠, 꼴찌. 아, <laughs> 타마고 꼴찌다. 타마가 한 번도 못 이겼어. 공주도 한 번도 못 이겼고, 불꽃 종류도 한 번도 못 이겼고, 공주도 못 이겼고, 라일락도 못 이겼네. 벚꽃맛도 못 이겼고, 블랙레이즌. 닌자는 한 번 이겼네. 영 점 영구 퍼센트. 블랙레이즌. 요거 그거잖아요. 건포도. 건포도 싫어하는구나.